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 기반 해외 공시 전해드리면서 분석자료 공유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오늘은 금일 빠르게 입수한 이 해외 공시 사이트를 토대로 솔라나 코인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 많으니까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수익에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에 앞서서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도 많은 분들께서 수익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11월 수익률 한번 보여드릴게요. 1주차에 이렇게 수익 많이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11월 2주차에도 또 많은 분들이 수익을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3주차에도 앱토스를 비롯해서 도지까지 정말 많은 종목들을, 자, 그리고 네 번째 주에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하셨고요. 마지막 주죠. 이번 주에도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11월 14일에 칠리즈를 추천을 드렸어요. 매도가도 안내를 드립니다. 카톡방에다가도 인증을 정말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그리고 11월 21일에 진입가 비중 이렇게 매수 참여하시면 또 7777 사인을 보내주세요. 11월 22일 니어 프로토콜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계속 올려주셨죠. 손실본 현물코인 단타로 장기로 매매하셔서 손실 복구하고 계십니다. 이 에이브 또한 11월 24일에 매도 사인까지 받으시고 타이밍 잘 맞춰서 들어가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시고 수익으로 이어주셨으면 해요. 단순히 매매만 하는 게 아니라 해외 공시 일정, 종목에 대한 철저한 분석, 커뮤니티의 파악, 그리고 경제 흐름 등 많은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문자 확인 후에 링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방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다수의 분들이 요청하신 부분이에요. 꼭 필요한 코인 정보만 한눈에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나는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추천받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개설한 프라이빗 델라의 블로그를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코인 정보를 비롯해서 많은 카테고리를 나눠서 제가 차곡차곡 모아온 게시글들이 있습니다. 코인 정보, 그리고 코인과 코인의 관계, 코인 창시자의 이야기에서부터 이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비공식 정보까지 문자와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까지 다 게시를 해서 올려놨어요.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책처럼 목차별로 정리를 깔끔하게 해놨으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를 믿고 함께 투자해주시는 가족방 분들을 위한 저의 작은 노력이니까요. 블로그 이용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하나 넣어주세요. 블로그 링크 공유해드리면서 이 블로그 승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더 여러분, 또 우리 가족방 여러분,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마음을 담아서 제가 오늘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특히 제 영상을 보신 분들만이 캐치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매일 체크하는 이 해외 공시 사이트 중 하나에서 재밌는 기사를 찾았거든요. 이거를 확인한 다음에 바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꼭 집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 어디에도 없는 정보예요. 자, 계속 주시하고 있던 솔라나 현재 정확하게 바닥권을 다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관련 소스들을 더 집중하고 찾은 거예요. 자, 이더리움의 경쟁사 솔라나가 사상 최고치에서 96%까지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은 프로젝트라는 분석이 이 해외 저명한 이 코인 애널리스트 입에서 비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이 애널리스트는요, 이미 많은 예측을 해왔고요. 50만 명 가까운 구독자를 보유한 또 인플루언서예요. 이 crypto 개발 활동에 많은 연관성을 가진 분석가입니다. 그는 이 솔라나의 기초는 굉장히 탄탄하며 그리고 FTX의 붕괴로 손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 방어를 하고 있는 것이 그것을 자명하는 것이다. 그쵸? 이 FTX로 정말 많은 피해를 봤잖아요. 이에 이제 12월에 잡혀져 있는 솔라나에게 영향을 미칠 이 12월 일정, 이 FTX 관련 조사, 이 조사를 마치고 이 FTX 사태는 가상화폐가 아니라 이 샘 뱅크먼, 이 사람의 개인적인 문제였다는 것이 밝혀졌을 때 이 솔라나의 전망은 매우 밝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최고의 기술, 그리고 최고의 리더, 이것을 가진 가장 적합한 이 디지털 자산만이 결국엔 살아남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솔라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의 자료를 토대로 이 솔라나의 앞으로의 일정들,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일정들, 예를 들면 이 mainnet 관련 해외 일정들, 그리고 협업 관련 이런 일정들을 현재 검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솔라나와 관련된 두 가지 종목 색출해냈습니다. 해당 내용들은 이 일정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진입 가격이나 이 타이밍이 굉장한 핵심 요소예요. 제가 이런 자료나 일정을 토대로 제가 분석한 브리핑 그리고 가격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저 델라가 최대한 도움을 드릴게요. 지금 FTX 사태나 이 위믹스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손실을 보시고 좀 마음이 안 좋으실 거예요. 근데 최근에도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조금씩 수익 내시면서 손실 복구하고 계십니다. 다음 주에 잡혀져 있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 때는요, 단타로도 20% 이상 수익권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 수익을 내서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에서도 앞선 영상에서 관한 얘기 그리고 차트에 관한 기술적 분석까지 제가 더 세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제 방송 들어보시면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물린 종목의 가격 기재하셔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또 확인한 후에 하나하나 대응해드릴게요. 저의 유튜브 채널의 성장 그리고 라이브 방송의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늦지 않게 들어오세요. 빠른 속보와 제 견해가 담긴 시나리오 분석 자료 그리고 해외 공시 사이트까지 받아보세요. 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